안녕하세요, 예은입니다. 오늘은 늑대인간 한번 해볼 건데요. 어, 지금 늑대인간이 어, 얘다. 얘는 왠지 좀 고수인 것 같아요. 늑대인간부터 이게 원래는 갈색이어야 하는데 늑대인간이 얘는 뭐야? 죽었어 얘? 얘 어떻게 저렇게 찍냐? <laughs> 저는 늑대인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, 추추추 갑시다. 어, 잘못 눌렀다. 오, 요, 요런사에도 있었구나. 와, 포스님 인원수가 몇 명인지 볼게요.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. 어, 맞네요. 음. 노파스 말고 딴 늑대인간 말겠죠. 블러리 여기 숨어있고. 엘튼. 어? 엘, 엘, 엘튼이었구나. 이 나쁜 늑대인간. 근데 삼십삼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어, 대문을 부셨어. 어, 무섭다. 음, 잠깐 잠수 탔어. 왜, 왜? 아, 시간 다 끝났어? 저는 코인이 많아요. 아, 다 잡은 거야? 어. 엘튼이 늑대인, 아, 한 명 남았었구나. 못 봤네. 늑대인간. 아, 여, 아, 아래에 있어서. 제가 지금 마이크를 못 켜가지고 생목소리거든요? 그래, 좀 그 점 양해 바랍니다. 꿀자리로 갑시다. 제가 꿀자리를 하나 알아요. 여기는 늑대인간이 제일 몰라. 아니, 몰라.
아까 그 루퍼스가 있었던 자리로 갈 건데요. 루퍼스가 어디? 오, 떨어질 뻔했어. 점프 안 되죠. 모두에게 물신을 갖고 있어야 돼. 음, 난... 아, 여기 아니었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여기 아니었어. 어떡해. 빨리 올라가. 어떡해, 올라가다. 늑대가 만나면 어떡해, 어떡해. 난 저기 숨어봐요. 여기. 아싸, 아싸, 아싸. 한 명밖에 못 죽였어. 얘. 진짜 바보야. 나도 못 죽였어. 진짜 바보야. 정말로 바보. 진짜 바보. 어! 자. 아휴, 됐다. 아이고, 아이고. 어떠졌어, 왜. 됐다. 과연 이번에도 민간인이네요. 너무 계속 민간이니까. 음. 음. 요 늑대인간이 새로 나온 거거든요. 원래는 늑대인간 이름이 다 영어로 적혀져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한글로 적혀져 있었어요. 음, 어, 이번엔 꼭 잘 찾아봅시다.
이게 뭐예요?
나요?
예.
마크예요.
뚜루뚜 어디야? 여기 아니야. 여기 맞나? 아닐 텐데. 여기도 아니야. 어디야? 헉! 잠깐만. 대문 위치를 확인할게. 아, 바로 여기였어. 헐, 대박. 아, 다시 올라가야 되고. 생목소리 주의 바랍니다. 음, 왜 자꾸 사람이 나갔다 왔다 하지. 채팅창 지금 난리 났어요. 올라가 봅시다. 아, 나 빨리 거기 숨고 싶은데. 나 숨어보고 싶은데. 어, 어? 한 명 죽었다. 시간 누른 거 보니까 한 명 죽었네. 왜 죽었을까? 저분 왜 죽었어? 어, 어. 음, 다음 늑대인간 때는 꼭 저기 숨어보겠습니다. 지금 어쩔 수 없이 시간이 늦어서. 베네딕트. 어? 헐, 어떡해. 아, 사람들이 한 명씩 잡혀가고 있어. 왜 이렇게 집에 밖에 나오세요! 이렇게 진짜 말아보고 싶다. 짭짤. 아, 시간 없는데, 시간 없는데. 위와도 어쩔 수 없는 발언이었어. 잠깐만. 옥상에 있었다? 고? 근데 왜 난 안 잡혔을까? 그러면 저랑 요분만 살아남은 거네. 저랑 요분. 으짜. 아, 아, 나는 왜 첫 번째 간에 한 번도 안 걸리지?
제발 걸렸어. 아, 음, 무거다. 딱 봐도 무거다. 여기는 늑대인간이 어, 뚫어야만 갈 수 있는 곳이에요. 어, 여기 아닌데? 저긴데? 처음에는 일 분 십 초를 시작해, 어, 있는데 좀 빨리 도망가겠습니다. 어디지? 거기가? 밑에 난리 난 것 같아. 여기서 좀 지켜볼까요? 뭐지? 뭐야, 뭐야. 그럼 여기 올 수 있다는 소리잖아. 빨리 숨어야지. 숨을 때가 아닌데. 올 수 있다는 소리잖아. 그쵸? 그쵸? 여기 숨어. 여기 숨어. 여기 숨어. 인가? 오케이. 완료. 이야! <laughs> 숨어요. 이야! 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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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사십 초 남았는데 왜 못 잡을까? 따라라라. 따라라라. 과연 다음에는 점프맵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죽었어. 헐. 야, 누르면 되잖아, 일 톤. 기보 안 되니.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는 점프맵에서 만나요. 안녕.